네, 오늘도 평화의 동산으로 올라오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더 평화의 동산을 함께 만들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언젠가 그 서점에서 책을 이렇게 보다가 한 책 제목에 시선이 제가 딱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적지 않게 제가 충격을 좀 받았고, 어, 굉장히 불경스럽다, 이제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단 한 번도 겉으로는 드러낼 수 없었던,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차마 누구에게도 이야기할 수 없었던 그 한마디를 내 외부에서 이렇게 책 제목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필립 얀시라고 하는 미국의 유명한 크리스찬 작가가 있는데 그의 책 중에 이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 기도했던 수많은 기도 제목들 가운데 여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일이 너무나 저의 주변에도 많았기 때문이고, 어, 도저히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이 한마디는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해, 생활을 해오고 있는 대부분의 성도들이 차마 입 밖으로 꺼내놓지 못하는 솔직한 심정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참 이상한 일이죠. 나이가 들수록 지혜가 늘 것 같고 또 세상을 보는 안목이 생겨서 거뜬히 자기 한 몸 또 자기 가족 정도는 잘 챙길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살수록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기독교인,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모습은 더더욱 안정감이 있어야 하지만 평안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발견되는 기도 제목을 이렇게 보면서 또 여전히 응답이 더디 되는 기도 제목들을 놓고 차마 입 밖에 내지 못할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때로는 죄책감이 느껴지, 느끼지 않으려고 이렇게 노력하지만 우리의 마음에 있는 어떤 기다림에 대한 상처와 피로감으로 인해서 종종 나도 모르게 그렇게 속으로 이 소리를 삼키는 겁니다. 하나님, 저 실망했습니다. 왜 응답해 주시지 않으십니까? 나의 삶에 왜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나의 자녀들을 위한 기도는 왜 응답되지 않습니까? 또 제 관계는 이렇게 저를 힘들게 하는 저 사람은 왜 내 삶에 계속 저렇게 아프게 저를 찌르게 놔두십니까? 이제는 더 이상 제가 이거를 감당할 힘이 없습니다. 왜 침묵하십니까? 이렇게 속으로 그 질문을 삼키게 되는 것이죠.
예, 어떤 분이 너무 교회가 상처가 되고 힘이 들어서 주일 예배 시간이 다 되었는데도 침대에 누워서 교회 갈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가 와서 잔소리를 하는 것이죠. 얘야, 예배 시간이 다 됐는데 뭐 하고 있니? 빨리 일어나서 교회를 가라. 그랬더니 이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어머니, 누구누구 보기 싫어요. 누구누구 얼굴 보면 속이 상하고 시험에 들어서 저 교회 안 갈래요. 누구누구 권사님, 집사님 정말 미워요. 이제 이렇게 하면서 가기 싫다 어머니한테 얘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네가 교회를 가야 하는 세 가지 이유를 내가 얘기해 줄게. 첫째, 교회는 사람 보고 가는 거 아니다. 하나님 보고 가는 거니까 가야 돼. 너무 진지하게 듣지 마세요. 너무 진지하게 들으시는데 농담하는 겁니다. 둘째, 공예배에 참석해야 신앙이 자란단다. 혼자 아무리 신앙생활 해봐도 성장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예배에 참석해 가렴. 마지막 세 번째, 네가 담임 목사인데 교회를 안 가면 어떡하니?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죠. 저에게도 이런저런 풀리지 않는 문제들과 어려움들이 여전히 있다는 말씀입니다. 삶의 어려운 일에 대해서 미처 제대로 대처하지도 못하고 미숙한 모습을 보는 것이죠. 배고파 우는 사자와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에 아, 내가 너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게 아닌가? 이렇게 하는 생각이, 두려움이 있기도 하는 겁니다. 과연 저와 또 우리 성도님들은 이 믿음의 경주를 잘 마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서 아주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존경하는 신앙의 모델들 역시도 그들의 삶에 있는 고난과 고통 앞에서 넘어지고 자빠졌다는 겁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후로는 엘리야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죠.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과 기도 내기를 하는 겁니다. 팔백오십 대 일로 맞짱을 뜨는 겁니다. 제단에 제물을 올려놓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제물을 태우는 신이 진짜 신이라 이렇게 내기를 한 겁니다. 이방 선지자들이 먼저 제물을 올려놓고 날이 새도록 춤을 추고 노래를 하고 자기 몸을 찔러가면서 어, 그렇게 막 간구했지만 당연히 응답이 있을 리가 만무하죠. 엘리야 순서가 됐습니다. 그는 제단에 도랑을 이렇게 파고 그다음에 물을 뿌립니다. 그 아주 건조하게 해도 불이 붙을까 말까 한데 물로 흠뻑 적시는 겁니다. 엘리야가 믿음으로 이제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불을 내려주셔서 저들에게 진짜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게 해 주십시오.
엘리야가 물을 뿌린 것은 아마도 불이 너무 세서 주변으로 불이 튈까가 염려돼서 물을 뿌렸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의 기도가 마치자마자 여호와의 불이 제단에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제물을 삼켜버렸다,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두려움 따위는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믿음의 기도로 환난과 어려움 정도 적들은 아주 쉽게 물리치고 넘어서는 그런 믿음의 사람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그랬기 때문에 엘리야의 기도는 우리에게 모범이 되고 그 용기 역시도 우리가 배워야 하는 신앙의 모습인 겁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안타깝기도 하고 다행스러운 일이 엘리야에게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안타까운 일이요, 우리 입장에서는 참 위로가 되는 사건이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단을 태우는 기도의 응답을 받았던 이 엘리야가 이세벨이 죽이려고 한다는 소문을 듣고 그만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광야로 줄행랑을 치게 되는 것이죠. 한 로뎀나무 아래에 지쳐 쓰러져서 이 엘리야는 하나님께 죽기를 간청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제가 걸어갈 힘이 없으니 하나님, 제 생명을 여기서 거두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팔백오십 대 일로 싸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엘리야가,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의 불을 내렸던 엘리야가 이세벨이 죽이려고 한다는 소문으로 그 마음을 그만 빼앗겨 버리고 낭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참 다행이지 않습니까? 엘리야도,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도 그 마음이 무너지고 우울감을 경험하고 하나님 앞에 나를 죽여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순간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물며 어떻겠습니까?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어, 이 부 예배 때 왔다 간 바울 사도가 그런 사람입니다. 평생 죽을 고비를 숱하게 넘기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개척한 사람 아닙니까? 심지어 노년에는 옥에 갇히기를 자원해서, 다시 말해서 죽을 것을 알면서도 로마의 보호감찰되어서조차도 하나님의 복음 증거하기를 멈추지 않았던 비전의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 그가 로마서 칠 장에서 어떤 고백을 합니까? 칠 장에서 바울은 자신이 너무너무 비천한 사람이고 비참한 사람이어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다. 내 안에 전쟁이 있다. 내 힘으로는 도무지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없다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참 다행이죠. 바울과 같은 위대한 지도자도 그 마음이 상할 때가 있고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냥 이 이야기가 바울의 한탄으로 끝나고 혹은 엘리야가 로뎀 나무 아래서 정말 죽어서 이야기가 끝났다면 오늘 저는 이 자리에 서 있을 이유가 아마도 없을 겁니다. 이 주말에 사람들과 어울리며 먹고 마시며 노래를 부르고 고통과 괴로움을 잠시나마 잊어버리기 위해서 아마 밖으로 뛰어 나갔을 겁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죠. 저의 이야기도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이야기도 그냥 이렇게 끝나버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계속 진행되어 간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그의 연약한 모습을 들어서 비판하고 비난하셨을까요? 내가 그렇게 증거를 보여주고 너, 내가 너를 선지자로 세웠는데 이 모양 이 꼴이 뭐냐? 이렇게 윽박지르셨을까요? 아닙니다. 두려움에 지쳐서 쓰러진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통해서 음식을 보내주시고 그가 회복될 때까지 기다려 주셨다는 겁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엘리야는 며칠을 푹 쉬고 난 후에 모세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호렙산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죠. 말하자면 죽기를 간구했던 그 절망의 장소, 그 로뎀나무 그늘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지니까 그곳이 쉼의 장소, 회복의 장소로 변화되었다는 겁니다. 바울의 경우는 어떨까요? 그토록 한탄했던 그가 자신에 대해서 불신하고 자신의 내면의 연약함을 위해서 한탄했던 그가 이제 팔 장에서 어떻게 고백할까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는가? 환난이나 핍박이나 굶주림이나 헐벗음이나 위협이나 칼이나 죽음, 삶과 천사, 권세자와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그 밖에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이런 선언을 하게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절망이나 좌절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사단 마귀는 마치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 끝인 것 마냥 우리, 우리를 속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시선을 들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그 막다른 골목에서 새로운 길을 내어주시고 새로운 살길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찬양하고 간증할 수 있는 삶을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내 인생에 무슨 새로운 일이 있을까? 그냥 이렇게 사는 게 뭐 인생이지. 아닙니다. 그렇게 끝나는 게 우리의 인생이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십육 절에서 우리는 낙심하지 않으며, 낙심이 어떤 말입니까? 마음을 놓는다는 말입니다. 붙잡고 있던 마음을 놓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낙심하지 않으며 우리의 겉사람은 비록 낡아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영은 매일매일 새로워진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인정할 것은 인정해야죠. 우리의 겉모습은 매일매일 조금씩 낡아갈 겁니다. 계속되는 우리의 실수와 반복되는 잘못으로 우리의 겉모습은 더 이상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낡아져 갑니다. 그러니까 날이 굳으면 여기저기 쑤시면서 일기예보가 되고 눈은 침침해져서 작은 글씨가 안 보이게 되는 게 너무너무 당연하죠. 무릎이 점점 아파져 가고 다리의 힘도 빠져가는 것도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의 육체만 그렇겠습니까? 사실 우리의 마음도 낡아가는 겁니다. 너무 쉽게 마음이 상하고 섭섭함이 막 늘어가는 것이죠. 말 한마디가 상처가 돼서 비수가 되고 안 그래야지 하다가도 얼굴만 보면 울화가 이렇게 훅 치밀어 오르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하는데, 주님의 향기가 나야 하는데 생각은 해도 우리의 입과 몸으로는 전혀 다른 언어가 나가고 향기가 아닌 악취가 나는 게 아닌가 스스로 자책하게 된다는 것이죠. 몸도 마음도 이렇게 낡아만 가니 어찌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시겠는가 이렇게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겉모습의 낡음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 믿음으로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빨 다 빠지고 힘이 다 빠져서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몸과 마음으로 있는 우리 안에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쓰러져 있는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내가 너를 들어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 내가 너에게 나의 일을 동역하게 하겠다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갈망한다면 우리의 그 속사람은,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갖는 꿈은 매일매일 새롭게 된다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매일매일 새롭게 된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매일매일 새로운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겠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매일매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나아갈 때 그때마다 필요한 자원과 물질을 공급해 주시겠다고 하는 말씀인 겁니다. 필요하시다면 건강도 주시고 주님 나라에 쓰시겠다면 물질도 주시고 환경도 주시겠다는 말씀인 겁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신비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정년퇴직한다 이렇게 말하지만 매일 새 힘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정년이 없는 겁니다. 힘을 부어주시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전진하고 전진하고 주를 따라 주를 따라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칠 절 말씀해 보니까 우리의 낡은 겉모습, 그러니까 보잘것없고 볼품없는 질그릇에 보화를 담고 있기 때문이라 설명합니다. 우리 연약한 육체 가운데 담고 있는 보물이 무엇입니까? 우리 내면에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일하실 때에 필요하시면 우리의 병도 낫게 하시고 우리의 연약한 육체에도 새 힘을 주시고 우리의 피폐해가는 마음에도 새로운 희망과 꿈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은혜와 권능, 복음인 겁니다. 비록 세월은 가고 꽃이 시들고 우리의 겉모습은 점점 낡아가지만 주의 말씀은 영원하며 주의 말씀과 주를 아는 지식이 우리 안에 담기면 그로 인하여 우리는 날로 새로워지는 영혼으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에 이렇게 계속해서 말합니다. 우리가 지금 겪는 일시적인 가벼운 고난은 비교할 수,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원하고 큰 영광을 우리에게 이루도록 해준다 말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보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섭리를 보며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보이는 것에 위로받고 기뻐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영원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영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을 추구하며 그것으로 기쁨을 삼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오래된 간구, 간구와 풀리지 않는 여러 가지 문제들은 그냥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때로는 진주조개에 들어가는 티끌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프고 고통스럽지만 그것을 인내하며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하나님의 섭리요 뜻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뿐 아니라 내일도 살아가야 하고 또 모레도 살아가야 하죠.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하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당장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문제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면 우리는 계속해서 넘어지고 자빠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바라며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당장 어떤 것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기도의 응답이 더디 되더라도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욕망보다 훨씬 더 거대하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셔야 하는 겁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응답되지 않는 기도 제목들은 잠깐이지만 이 모든 것을 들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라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다는 것은 응답이 더디되고 마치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 순간일지라도 그 로뎀나무 아래에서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이야기인 것이죠. 이 믿음 위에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기도로 응답받아야 할 해결은 우리의 문제들이 아닌 겁니다. 우리 기도로 응답, 응답받아서 해결해야 할 것은 우리 자신들의 두려움인 것이죠. 오늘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믿음 없음을 하나님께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비난하거나 힐난하지 않으시며 오히려 위로하시고 우리가 믿음을 갖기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위에 서기를 간절히 중보하고 서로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럴 때 우리의 질그릇에 담겨지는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아는 지식을 발견해서 우리의 삶이 문제들로부터 해방되어져서 자유케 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고 또 기도하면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오셔서 새 일을 행하시기를 우리가 사모하면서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빈손으로 빈들을 걸어갈 때, 우리의 힘으로 더 이상 할 수 없을 때, 절벽을 만나고 낭떠러지를 만나서 한 걸음도 더 앞으로 갈 수 없을 것 같을 때, 그때 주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큰 것은 드리지 못하고 우리의 육신이 연약해서 큰 일을 감당하지 못해도 주님, 내 작은 믿음, 작은 헌신을 드리겠사오니 주님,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